안녕하세요, 물곰입니다. 이번 영상은 Diablo2 레저렉션 스로잉 바바 육성기입니다. 2.4 패치로 버프된 캐릭 중 하나가 바로 투척 무기를 주력으로 하는 스로잉 바바, 일명 스밥인데요. 야만용사하면 앞라인에서 든든하게 whirlwind를 도는 탱커 및 전사형 캐릭으로만 알고 계신데 이렇게 투척 무기를 사용해서 원거리 캐릭으로도 플레이를 할 수 있습니다. 다만 기존의 스로잉 바바는 이중 투척으로 던지기만 하는 단조로운 스킬 구성, 투척 무기 수량 관리가 너무 힘들고 데미지가 낮다는 단점으로 굉장히 낮은 성능을 보여줬는데요. 스킬 구성은 어쩔 수 없으나 투척 숙련이 버프를 받아 레벨당 수량을 소모하지 않을 확률이 추가되어 최대 20레벨에서 55% 확률로 수량을 소모하지 않고 투척 무기가 극대화, 일명 크리티컬이 터질 시 수량이 회복되는 게 추가되었습니다. 게다가 관통 확률도 추가되어서 좀 더 시원시원한 사냥이 가능해졌죠. 추가로 이중 투척에 기본 16%, 레벨당 피해 증가량 8%의 피해 보너스가 추가되면서 데미지 또한 더욱 좋아졌습니다. 제가 테스트 서버에서도 맨땅으로 스로잉 바바를 해보고 본섭 ladder에서도 맨땅으로 키워봤는데요. 일단 옛날과는 다르게 악몽 난이도까지는 맨땅으로 정말 괜찮았습니다. 다만 지옥 난이도부터도 맨땅으로 할 수는 있는데 정말 많은 노가다와 시간 투자가 필요해서 개인적으로는 구하기 쉬운 몇 가지 아이템을 챙겨놓고 육성하는 일명 물수저 육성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원래는 어떤 일이 있어도 맨땅으로만 플레이해서 졸업을 했는데 서버 상태가 너무 안 좋아 플레이가 루즈해지기도 하고 이미 테섭에서 지옥 난이도 반복 노가다와 시간 투자를 해봤기 때문에 이번 ladder에서는 지옥 난이도부터는 간단한 아이템을 갖고 플레이를 했습니다. 그래도 이미 맨땅으로 졸업시킨 경험이 있기 때문에 맨땅으로 스로잉 바바를 플레이하면서 느낀 점, 플레이하는 방법과 주의할 점, 그리고 세세한 팁까지 영상에 꾹꾹 눌러 담았으니 유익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이제 스로잉 바바 육성기 바로 시작하도록 하죠. 게임을 시작해서 렙업하면 일반 난이도에서 스탯은 5렙까지 활력을 쭉 찍다가 이후 힘 1개, 민첩 2개, 활력 2개 비율로 찍어줍니다. 다만 낄 아이템이 있다면 그때그때 힘, 민첩을 더 찍어주세요. 이건 어디까지나 가이드일 뿐 입맛에 맞춰 수정해도 전혀 상관이 없습니다. 스킬은 2렙의 간격, 3렙의 포효, 그리고 4렙부터 스킬 포인트를 아껴주었는데 저는 스탯 및 스킬 초기화를 최대한 아끼고자 스킬 포인트를 모았다가 6렙부터 투척 숙련, 12렙부터 이중 투척에 모았던 포인트를 줄 겁니다. 여기서 몹들을 잡고 나온 자템들을 모두 팔아서 골드를 마련한 후 아카라한테 아무 scepter나 2개를 사서 착용을 해주세요. scepter는 데미지도 높고 언데드 추가 피해도 있어서 액트1 몹들을 그냥 쓸고 다닙니다. 6렙의 이중타격과 투척 숙련, 외침을 찍었는데 도약도 하나 찍어두시기를 추천드립니다. 18렙에 배우는 도약 공격이 정말 훌륭한 이동기거든요. 6렙부터 이중타격을 주력으로 쓰면 되고 외침은 너무 짧고 효과도 미미해서 굳이 쓸 필요는 없습니다. 7렙부터는 투척 숙련을 쭉 찍어주었습니다. 그리고 활력 포션, 최하급 보석들을 창고에 모두 모아주시는데 활력 포션은 보스를 잡을 때 쓸 거고 최하급 보석도 나중에 쓸 거니 일단 다 모아주세요. 8렙부터 기드에게 도박을 통해 세줄 벨트를 구할 수 있으니 도박을 통해 세줄 벨트도 구해 착용을 해주세요.
이제 검은 습지의 탑을 반복해 돌면서 runeword 제작에 필요한 룬을 파밍할 건데, runeword를 잘 모르신다면 위 카드 영상을 반드시 참고해주세요. 안 보고 만들었다가 실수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일반 난이도에서 백작은 랄룬까지 드랍하고요. 우리는 runeword 자맹 재료인 탈룬과 에두룬만 구해주면 됩니다. 자맹에는 시전속도, 달력, 페이트 등 좋은 옵션이 많이 붙어있어 육성할 때 정말 많은 도움이 됩니다. 스로잉 바바는 일반에서 자맹 룬만 준비하면 끝이에요. 12렙이 되면 이중투척 지구력 증가를 찍고 스로잉 바바로 플레이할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투척 무기나 자벨린을 구매해서 사용하시면 되는데, 초반에는 개인적으로 밸런스드 X라는 무기를 쓰는 것을 가장 추천드립니다. 무기 수량도 많고 데미지도 괜찮고 공격속도도 빨라서 초반에는 이 무기가 가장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다만 밸런스드 X의 민첩 제한이 57로 꽤 높기 때문에 저는 일단 데미지가 준수한 자벨린을 쓰고 민첩을 찍고 나서 밸런스드 X를 사용하겠습니다. 13렙부터 투척 숙련을 쭉 찍어주시는데, 투척 숙련을 많이 찍어야 명중률 데미지도 올라가고 무기 수량 관리도 편해지며 관통 확률도 늘기 때문에 무조건 먼저 마스터를 해줘야 합니다. 이제 안다리엘까지 쭉 진행해서 해독 포션 2개에서 3개를 미리 먹어두고 이중 투척으로 자벨린을 난사하면 안다리엘이 쓰러지고 액트 2로 넘어갑니다. 액트 2로 넘어가면 축복받은 조준 오라를 사용하는 용병으로 바꿔주는데, 이 오라는 명중률을 상승시켜 부족한 스로잉 바바의 명중률을 보충해줄 수 있어 정말 좋습니다. 라다먼트를 잡고 나온 스킬 북은 투척 숙련을 찍고 호라드림의 함을 구하고, 이후 저는 밸런스드 X를 도박으로 구해주었는데요. 이렇게 골드가 부족할 수 있습니다. 이제 최하급 보석들을 쓸 시간이 왔습니다. 드로그난에게 저렴한 매직 스태프를 구매하는데 여기서 반드시 파란색 이름의 매직 스태프만 써야 합니다. 최하급 보석 아무거나 3개와 저렴한 매직 스태프를 큐브에 넣고 돌리면 스태프의 옵션이 바뀌는데, 이렇게 스킬이 붙은 스태프로 바뀌면 만골드에 팔 수 있습니다. 이렇게 스태프를 싸게 사서 보석으로 돌려 비싸게 팔아 골드를 마련하고 도박을 통해 쓸만한 밸런스드 X를 구할 수 있습니다. 물론 파라에게 상점 노가다를 통해서도 이렇게 구할 수가 있어요. 그냥 적당히 쓸만한 거를 구해주시면 됩니다. 17레벨에 자맹을 만들어 착용해주는데 이속 갑옷이 없다면 파라에게 상점 노가다로 구하시면 됩니다. 18레벨은 저는 강철 피부만 찍었는데 17레벨 스킬 포인트를 아끼거나 19레벨 도약 공격을 찍어주세요. 이거 있고 없고 차이가 크더라고요. 왕들의 지팡이를 구하고 독사의 목걸이를 구해 합쳐서 호라드림의 지팡이를 만들고 두리엘을 만나기 전에 해독물약과 활력 포션을 챙기고 해독물약을 용병에게 모두 먹인 후에 두리엘과 한판합니다. 용병과 두리엘이 싸우는 동안 열심히 이중투척으로 두리엘을 때려주는데 용병의 피가 노란색이 되었을 때 Shift 1, 2, 3, 4로 용병에게 바로 활력 포션을 주면 용병이 더욱 잘 버틸 수 있습니다. 그렇게 두리엘이 쓰러지면 액트 3으로 넘어갑니다. 액트 3부터는 화염 데미지가 아프기에 플레이하기 전 이소 뚜껑에 랄룬 2개를 박은 랄랄작 뚜껑이나 화염 저항이 붙은 아이템을 착용해서 진행해주는 게 좋습니다. 랄룬은 액트 1 탑에서 수급하시면 금방 구할 수 있을 거예요. 스로잉 바바에게 액트 3은 딱히 특별한 점은 없습니다. 스탯은 힘, 민첩, 활력을 1대 2대 2로, 스킬은 투척 숙련을 찍는 것 외에 특별한 게 없어 넘어가고, 메피스토는 이쪽으로 끌고 와서 이쪽으로 넘어가서 거리를 두고 때리면은 아무것도 못하니 편하게 잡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액트 4를 시작하기 전에 저는 울머스에게 텔포봉을 구해주었는데 도약 공격이 있어서 굳이 구할 필요는 없습니다. 필요하신 분은 이렇게 상점 노가다를 통해 구해주셔도 좋아요. 액트 4도 2주화를 잡고 보상으로 받은 스킬은 투척 숙련 1개만 찍고 1개는 남겨둔 뒤 24렙의 전투 지시와 속도 증가를 같이 찍어줍니다. 이제 슬슬 투척 숙련의 레벨이 높아서 관통이 잘 될텐데 스로잉 바바의 가장 효율적인 사냥법을 말씀드릴게요. 스로잉 바바는 multiple shot처럼 다수를 공격하는 스킬이 없기 때문에 오로지 관통만으로 다수에게 데미지를 넣을 수 있습니다. 따라서 몹들이 최대한 일자로 서있게 하는 곳에서 투척을 하셔야 효율적인 데미지를 낼 수 있어요. 이게 처음에는 굉장히 어려울 수 있는데 의식하면서 플레이하다 보면 어느 순간 적응하게 되고 사냥이 더욱 편해질 겁니다. 디아블로도 현란한 kiting으로 이렇게 잡아주시면 되고 액트 5로 넘어가기 전에 25렙부터 액트 5 경험치가 제대로 들어오기 때문에 25렙이 될 때까지 액트 4에서 레벨업을 해주세요. 25렙이 되었다면 말라한테 스로잉 스피어를 구매하여 착용해주세요. 저는 이걸 늦게 알았는데 스로잉 스피어가 정말 데미지가 좋습니다. 나중에도 마땅한 투척 무기가 나오지 않는다면 악몽까지는 말라한테 상점 노가다를 반복해서 쓸만한 스로잉 스피어를 구할 수 있어요. 노멀은 적당히 증댐이나 공속이 붙은 거 착용하시고 이제 액트 5를 시작해서 라주크 속개캐도 깨고 바바 15명을 구하는 콸케크 퀘스트도 깨서 랄 오르트 탈론을 보상으로 받아줍니다. 이후에 엔야도 구하고 삼바바도 잡아주시고 29렙에는 스킬 포인트를 아껴주세요. 쭉 가서 바알졸들을 처리하는데 마지막 둘리를 잡는 게 조금은 힘들지만 열심히 kiting하면서 잡아주세요. 경험치를 많이 줘서 힘들지만 잡는 게 좋습니다. 바알도 시간이 조금 걸리지만 이중투척으로 계속 때리다 보면 바알이 쓰러지고 노멀을 졸업하게 됩니다. 바알을 잡고 악몽 난이도를 시작해서 30렙의 전투명령과 타고난 저항을 같이 찍어줍니다. 이후 악몽 난이도에서도 스탯은 똑같이 힘, 민첩, 활력은 1대 2대 2로 찍되 스킬 아이템이 있으면 힘, 민첩을 더 찍었고 스킬은 투척 숙련을 마스터했으면 데미지 상승을 위한 이중투척, 이중타격 순서로 마스터를 해주었습니다. 맨땅 스로잉 바바는 데미지 확보가 중요해서 전투 지시보다는 최대한 데미지를 올리는 스킬을 찍는 게 나아 보였어요. 악몽 난이도 액트 1에서 저는 검은 습지의 탑과 안다리엘을 잡으면서 템 파밍 및 충분한 레벨업을 해줬는데요. 스로잉 바바는 필수로 제작해야 할 룬워드는 없지만 만들면 좋은 룬워드들이 있기에 룬 파밍도 할 겸 검은 습지의 탑에서 사냥을 했습니다. 스로잉 바바가 만들면 좋은 룬워드를 말씀드리면 첫 번째 영혼으로 이 모든 기술, 시전속도, 활력, 마나가 붙어있는 가성비 최고의 룬워드죠. 수합용으로 텔포봉 대신에 칼에 만든 영혼을 한 개나 두 개를 끼고 전투 명령, 전투 지시, 외침을 사용하면 더욱 높은 레벨의 함성 버프를 사용할 수 있어서 좋죠. 두 번째 전승으로 1 모든 스킬 번개 저항과 마력까지 고루 갖춘 뚜껑입니다. 맨땅에서 유일하게 쓸만한 모자 룬워드죠. 스로잉 바바에게는 그렇게 크게 좋은 모자는 아니라서 여유가 된다면은 만드시면 됩니다. 세 번째로 통찰입니다. 명성오라 덕분에 마나 걱정이 사라지는 것도 좋지만 데미지가 좋아서 용병이 1인분 이상을 하게 해줍니다. 내 무기가 약할 때 포람에 통찰을 만들어 용병에게 주면 용병이 본캐가 되고 내가 용병이 되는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신화입니다. 이 바바리안 스킬로 인해서 패시브 스킬들 레벨이 모두 올라 저항, 이속, 데미지 모두 상승됩니다. 스로잉 바바에게 몇 없는 타워를 돌면서 만들면 좋은 runeword입니다. 여기서 만약 룸룬을 먹었다면 연계를 제작해줘도 좋습니다. 모든 저항을 50이나 올려주기 때문에 안정성을 굉장히 높여주는 좋은 runeword로 200방어 이상 되는 갑옷의 제작을 추천합니다. 본인이 껴도 좋고 용병에게 줘도 정말 좋아요. 참고로 악몽 난이도 백작이 룸룬을 주기는 하지만 드랍률이 매우 희박하기에 굳이 룸룬을 노리고 앵벌하는 것은 추천하진 않습니다. 안다리엘도 계속해서 잡아주었는데요. 레어 이상 아이템을 자주 드랍하기 때문에 쓸만한 무기를 구할 수도 있고 운이 좋으면 괜찮은 세트나 유니크템도 구할 수 있어서 계속 사냥을 해주었습니다. 다만 안다리엘을 잡는 게 데미지 부족으로 조금은 버거워서 크래프트 강타 장갑을 만들어주었습니다. 최상급 루비, 네프른, 아무 주얼과 헤비 글러브류 매직 장갑을 큐브에 넣고 돌리면 5에서 10% 강타 확률이 붙은 장갑이 되는데 강타는 강한 타격의 줄임말로 몹의 현재 체력의 퍼센트 데미지를 주는 정말 좋은 옵션입니다. 원래 보스에게 현재 체력의 8분의 1의 데미지를 주는데 원거리 페널티로 16분의 1이긴 하지만 이 옵션이 있고 없고의 차이는 정말 크니까 보스 앵벌을 하신다면 만드시기를 추천드려요. 그리고 안다리엘을 잡기 전에 조금이라도 매찬이 붙은 아이템으로 swap해서 막타를 치면 레어 이상 아이템이 나올 확률이 올라가니 해주면 좋습니다. 이렇게 레벨업 및 아이템을 갖춰가면서 다음 액트가 할만하다 싶으면 천천히 진행해주시면 되는데요. 악몽 난이도는 일반 난이도 액트 5 마라에게 스로잉 스피어를 상점 노가다로 괜찮은 걸 구하면 충분히 플레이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리고 30 후반 레벨 정도부터 마라에게 상점 노가다 하면 증데미 100% 이상이 되는 스로잉 스피어들도 나오니까 무기가 너무 약하다 싶으면 틈틈이 마라에게 상점 노가다 해서 바꿔주세요. 악몽 난이도 액트 2부터는 위세오라를 쓰는 용병을 고용할 수 있는데 데미지를 높이고 싶다면 위세오라를, 명중률을 높이고 싶다면 축복받은 조준 오라를 사용하시면 됩니다. 저는 데미지를 높이고자 바로 위세오라로 바꿔줬어요. 그렇게 악몽 난이도도 쭉쭉 진행하다 보면 가장 중요한 게 악몽 난이도 액트 4 헬퍼즈 퀘스트인데요. 여기서 어떤 룬이 떨어지냐에 따라 맨땅 스로잉 바바 육성 난이도가 천차만별입니다. 랩룬, 풀룬, 우음룬 중 하나가 나온다면 정말 편해지는데 랩룬이 나온다면 runeword 배신을 만들어 착용하면 됩니다. 45% 공격속도에 15렙 흐리기 시전, 15렙 맹도까지 붙어있어서 공격속도, 데미지, 안정성까지 모두 챙길 수 있는 정말 좋은 runeword입니다. 제작은 200방어 이상 갑옷에 하시기를 추천해요. 풀룬이 나온다면 신규 runeword 지혜를 만들어 착용하면 됩니다. 다만 신규 runeword 지혜는 래더 1 전용이기 때문에 제작이 되는지 안 되는지 꼭 확인을 해주세요. 이 runeword는 스로잉 바바가 쓰라고 만든 runeword죠. 33% 관통 확률, 명중률 상승, 마나 흡수에 가장 중요한 빙결되지 않음이 붙어있습니다. 스로잉 바바는 빙결되지 않음을 맨땅으로 챙기기 정말 어려운데 이 runeword로 다른 옵션들과 함께 챙길 수 있어서 굉장히 좋은 runeword죠. 게다가 뚜껑에 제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바바 스킬이 잘 붙은 뚜껑에 제작을 하면 정말 좋은 runeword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우음룬이 나온다면 runeword 협박을 만들어 착용하면 됩니다. 모든 저항이 조금씩 올라가는 것도 좋지만 강타 확률을 챙길 수도 있고 냉기 데미지도 붙어 착용하면 데미지가 쏠쏠합니다. 다만 개인적으로는 배신이 더 낫다고 생각해서 교환이 가능하신 분들은 우음룬을 풀룬과 랩룬으로 쪼개서 지혜와 배신을 만드는 게 저는 더 낫다고 생각이 되네요.
다행히 저는 풀룬을 먹어서 룬워드 지혜를 만들어 사용해 주었고요. 이후 쭉 진행해서 바알까지 클리어를 하였습니다. 이제 대망의 지옥 난이도만 남았네요. 여기가 최고의 고비입니다. 스로잉 바바는 제대로 아이템을 갖추지 않으면, 특히 데미지를 확보할 수 있는 무기가 없으면 지옥 난이도는 플레이할 수 없다 보셔야 합니다. 그나마 지옥 난이도 액트 1은 사냥이 가능은 한데 액트 2부터는 많이 힘들어서 악몽 난이도 액트 4, 5 그리고 지옥 난이도 액트 1에서 레벨업과 앵벌을 다시 해줘야 합니다. 60레벨까지는 악몽 난이도 액트 4 불길의 강과 디아블로, 액트 5 혹한의 고산지 웨이비 엘드리치와 웨이 아래 쉔크, 그리고 세계수 성체 2층에서 바알까지 잡고 60레벨부터는 액트 5에서 앵벌을 해서 70레벨까지 레벨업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70레벨 이후로는 액트 1에서 사냥을 해주시는데 가장 추천드리는 사냥지역은 첫 번째 검은 습지의 탑으로 아까 악몽 헬포지에서 말씀드렸던 룬워드 재료를 먹게 되면 엄청난 spec up이 가능합니다. 다만 탑 안에는 물리내성인 유령몹이 있기 때문에 사냥이 조금은 힘들 수 있어요. 저는 유령몹들은 점프나 텔포봉으로 스킵하며 진행을 했습니다. 그냥 다 무시하고 쭉 진행해서 100장만 잡는 것도 괜찮은 방법입니다. 두 번째로 타모고지에 있는 구덩이 1, 2층입니다. 여기는 모든 아이템이 드랍될 수 있어서 맨땅의 희망이라고 불리는 맵인데 앵벌도 앵벌이지만 이 맵에 있는 몹들은 레벨이 높기 때문에 경험치를 많이 얻을 수 있어 레벨업하기 정말 좋죠. 다만 몹들과 나의 레벨 차이가 크면 명중이 잘 안되기 때문에 명중이 잘 안된다면 레벨업을 더 하고 오시면 되겠습니다. 악몽 난이도에서는 안다리엘 앵벌을 했지만 지옥 난이도 안다리엘 앵벌은 스로잉 바바에게는 조금은 어렵습니다. 지옥 난이도 안다리엘은 물리저항이 꽤 높은데 안 그래도 약한 스로잉 바바의 데미지가 그리 잘 박히지 않아서 너무 잡는데 오래 걸리더라고요. 하실 분들은 상관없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추천하진 않습니다. 제가 추천드리는 지역 외에 액트 1이라면 어디든 사냥하셔도 상관없습니다. 오히려 데미지가 너무 약할 때는 차가운 평야나 바위벌판에 있는 펄른 몹들을 잡고 다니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어요. 지옥 난이도부터는 스탯을 바꿔 찍었는데요. 레벨업하면 민첩을 쭉 찍어주었습니다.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저는 함성을 외치고 체력이 1500 정도만 되면 충분하다 생각해서 그 정도에 맞춰줬습니다.
입만 벌리면 거짓말이 자동으로 나와.
그리고 이중 타격까지 마스터를 하면 체력과 마나를 뻥튀기 시켜주는 전투지시를 찍기 때문에 점점 체력이 늘어나서 활력을 찍을 필요성은 못 느꼈습니다. 아이템에서 챙겨주면 좋은 옵션은 공격속도, 피흡, 마흡, 저항, 그리고 강타 확률 정도가 있는데요. 피흡, 마흡이 붙어있는 아이템을 착용하면 체력과 마나 관리가 눈에 띄게 편해지고 강타 확률은 구하기는 힘들지만 워낙 옵션이 좋아서 챙겨주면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여기서 라테뽕이라는 아이템도 굉장히 유용한데요. 생명력 추출 저주를 쓸 수 있는 완두로 이 저주를 걸면 피해량의 일부를 피흡하게 해줍니다. 제 안정성도 올라가지만 용병의 안정성이 눈에 띄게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 한번 써보시는 거 꼭 추천드려요. 또한 크래프트를 통해 부족한 부위의 아이템을 만들 수 있으니 크래프트도 자주 이용해 주시는데 크래프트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위 카드 영상을 참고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스로잉 바바의 무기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을 드리면 첫 번째로 매직, 레어 이상 무기를 계속 주워서 확인을 하고 만약 레어 무기 중에서 좋은 게 나왔다면 업그레이드를 통해 exceptional이나 엘리트 등급으로 써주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 상점 노가다가 있죠. 특히 액트 5 말라에게 매직 하푼으로 200 증댐 이상 무기를 먹으면 정말 좋습니다.
세 번째로 흰색 무기를 주어서 탈시에게 맡겨 마법 부여를 할 수 있는데 공격력이 가장 높은 엘리트 등급 자벨린으로 좋은 무기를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크래프트입니다. 크래프트 중에서 세이프티 계열의 자벨린 크래프트나 블러드 계열의 도끼 크래프트로 무기를 노려볼 수도 있습니다만 크래프트로는 좋은 거 뽑기가 정말 힘들더라고요. 그래도 이런 방법은 있으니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맨땅에서는 투척 무기보다 자벨린을 더 추천드리는데 자벨린은 투척 수량이 적지만 사거리가 길고 데미지도 전체적으로 높아서 높은 데미지로 안정적으로 사냥이 가능합니다. 투척 수량은 이제 스로잉 바바에게 더 이상 문제가 아니니까요. 그렇게 앞서 말씀드린 내용을 기반으로 반복 앵벌 및 사냥을 하면서 조금씩 레벨업하고 아이템도 맞춰주다가 다음 액트를 플레이할 수 있으면 조금씩 진행해주시면 됩니다. 테스트 서버에서는 이렇게 완전히 맨땅으로 플레이해서 지옥 난이도 바알까지 졸업을 시켰고 이번 ladder에서는 지옥 난이도 액트 2부터 간단한 아이템을 가져와서 지옥 난이도 바알까지 졸업을 시켜봤는데요. 와, 진짜 다음에는 무조건 물수저 육성법을 준비해야겠습니다. 구하기 쉬운 물수저 템 세팅 정도만 했는데 정말 어마어마한 화력이 나오네요. 마무리하면서 스로잉 바바를 플레이해보면서 느낀 점은 일반 난이도는 기존의 이중타격 바바보다 훨씬 플레이가 좋았습니다. 다음에 바바로 시작하기 영상을 리뉴얼하게 된다면 저는 무조건 스로잉 바바로 일반 난이도를 플레이할 것 같아요. 악몽 난이도 같은 경우는 함성 바바와 비교했을 때 비슷비슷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도 생각보다 정말 편하게 플레이가 가능해서 놀랐어요. 다만 지옥 난이도부터는 <laughs> 맨 앞에서 말씀을 드렸지만 맨땅으로 할 수는 있는데 좋은 무기가 나오고 빙결 방지 아이템을 먹거나 만들어야 진행이 편안해서 난이도가 꽤 높았습니다. 다음에는 물수저 스로잉 바바 영상을 준비해서 부캐로 스로잉 바바를 편하게 육성하고 즐기고 싶은 분들을 위한 영상도 준비해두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물바.